안녕하십니까. 네, 관심목 좀 보겠습니다. 설 연휴 전에 남북경협주 추천드렸던 게 현대로템이었어요. 그죠? 현대로템. 매수할 수 있는 기회는 뭐 충분히 줬다라고 보시면 되고, 금요일날 장대 한번 뽑아 올렸죠. 그죠? 그 다음에 또 한 종목이 대유 23,000원 밑에 23,000원 밑에 매수기회 다 준 거예요. 그죠? 그 전날부터 계속 얘기했던 부분이니까. 그래서 20선 찍고, 그리고 이제 위로 방향 좀 틀고 있는 부분이죠. 이거 뭐 다 설명드렸죠. 그죠? 이게 기준양봉 잡고 중심에서는 한번 노리는 게 맞다, 이렇게 설명드린 거죠. 그죠? 그래서 요거를 23,000원에서 한번 얘기를 해드렸던 부분이에요. 설 전에는 남북경협주가 대부분 다 급등을 해서 마감이 됐던 부분이고, 그 중에서 대아티아이가 가장 힘이 좀 좋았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거래량을 완전히 수반시켜 놨기 때문에 거기에 이제 박스권 돌파죠. 그죠? 내려오면은 매수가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연휴에 워낙 재료들 많이 쌓였기 때문에, 특히 이제 날짜 발표가 27일, 28일 베트남을 확정이 됐죠. 그죠? 아마 내일 갭이 뜨지 않을까 싶은데, 갭 뜨면은 매매하기가 좀 쉽지 않을 겁니다. 내일 남북경협주가 장중에 눌림목이 오거나 혹시라도 뭐 마이너스권 기회 준다면 그럴 때가 이제 기회가 되는데, 여튼 초반에는 갭 뜬다면 조금 매매하기는 어렵지 않나 싶습니다. 자, 여튼 그렇게 됐고요. 제가 1월 달부터 해가지고 올해죠, 올해 무료 추천도 계속 보신 분들은 매수가 잡히고 나서 다 수익권 다 줬을 거예요. 여태까지 안 준 거 하나도 없을 겁니다. 그죠? 1월 달부터 계속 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 자, 내일은 남북경협주를 또 하고 싶은데, 일단 갭을 보고 나서 얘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뭐 어떤 거를 얘기하기가 참 그러네요. 그죠? 지난번에 푸른 기수도 23,000원 밑에는 뭐 계속 얘기했던 부분이고, 그 다음에 이제 한일현대시멘트도 얘기 많이 드렸죠. 그죠? 한일현대시멘트는 제가 뭐라 그랬냐면은 처음에 여기서 추천드렸다, 여기. 예, 이거는 55,000원 밑에서는 팔 이유가 없다. 요 얘기 해드렸던 것 같아요. 그죠? 55,000원 이하에서 팔 이유가 없다고. 그죠? 55,000원 이상으로 한번 넘겨가죠. 그죠? 이 기본이 있어요. 어디까지는 반드시 올라가야 되는 기본 자리가 있는 거거든요. 그죠? 예. 자, 여튼 그런 거고요. 자, 내일은 제가 봤을 때는 남북경협주 중에서 만약에 갭이 안 뜬다라면은, 물론 뭐 관광, 농업 뭐 다 좋습니다. 철도는 뭐 기본이고, 송전주가 조금 덜 오른 것 같아요. 재룡전기, 재룡산업, 뭐 광명전기, 선도전기, 뭐 대원전선, 기타 등등, 송전주가 아직까지 크게 올라간 게 없습니다. 그죠? 갭이 안 뜬다라면, 송전주를 좀 하나 노리시는 게 괜찮지 않을까라고 좀 보고 있고요.
어쨌든 내일 보고 얘기를 해드릴게요. 이게 괜히 좀 자칫하면은 꼬일 수가 있으니까. 송전주 중에서 대원전선이 좀 괜찮아요. 대원전선 좀 관심 있게 보시고, 갭이 안 뜬다 그러면은 뭐 그냥 분할 관점에서 여기 이제 요 기준이죠. 금요일 저가 시가 여기를 기준 잡고 다 보면 되거든요. 재룡산업, 재룡전기, 대원전선 뭘 하셔도 뭐 상관없는데 일단은 대원전선을 갖다가 2,000원 심리적인 가격대를 놓고 마이너스 2,050원 정도만 와도 그냥 바로 매수 가능하지 않나 싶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요. 그래서 여기 1,900원 손절가 그냥 대충 잡고 보시면 되니까 갭 뜨면은 그냥 할 수 없는 부분이고, 송전주가 좀 많이 올라간 게 없습니다. 그죠? 쭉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는, 아니, 지금 사실한 얘기는 좀 그렇고요. 아무튼 그래요. 그리고 이제, 나머지 철도 중에서도 지난번에 계속 얘기했던 이제 푸른기술, 저기 뭐야, 대아티아이는 먼저 치고, 달렸죠. 그죠? 박스권 돌파. 대아티, 그 다음에 이제 푸른기술은 아직 못 넘어섰어요. 그죠? 만약 갭으로 내일 넘겨버리면 뭐 어쩔 수 없어요. 그죠? 지난번에 얘기 많이 했던 부분이니까. 그리고 현대로템이 괜찮아요. 현대로템이 이게 실적 때문에 실적 발표하고 나서인데 두들겨 맞아가지고요. 지금 박스권에 이렇게 갇혀버렸죠. 그죠? 이렇게. 그죠? 그래서 3만원 도망가기 전에 여기서 기회 준다 그러면, 매수하기 참 좋은 기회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습니다. 그죠? 다 요렇게 박스권을 넘어서면은, 거래량 실면서 넘어서면은 그냥 그쪽으로 가겠다고 표현을 해주는 거거든요. 그죠? 자, 그래서 이거 한번 잘 보시고, 현대로템은 어쨌든 여기서, 얘기를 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뭐 갭 떠서 또 도망가면 할 수 없는 거고, 갭 떠서 3만원 이상으로 도망가 버리면은 뭐 의미 없고, 만약에 마이너스권이나 뭐 보합권 정도, 이건 지난번에 사신 분도 다 수익권인데 이거 또 내려오면 또 가능해요. 올라간 게 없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박스권 대응하면 돼. 이 박스권이니까 이쪽 밑에 단으로, 그러니까 매수, 지금도 매수해도 괜찮다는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 박스가 이렇게 생겼죠? 중심을 하나 딱 그어 놓으면 여기잖아요. 가운데가 종가 정도가 되겠네. 그러니까 여기 한번 이 밑으로만 한번 이렇게 잡으시면 되거든. 두 번을 끊어가지고 내가 이 종목 사고 싶다고 가정했을 때 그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게 뭐 별로 어려운 거 없습니다. 그죠? 그리고 이제 개겨서 이제 나중에 난 남북경협주가 잘 될 거라고 생각하시면, 회담이 잘 될 거라고 생각하시면, 이거 돌파하면 또 이제 그때가 또 다른 이제 시세가 새로 출발이 되기 때문에 버티고 가는 거죠. 그죠? 자, 그리고 지금부터는 남북경협주는 단타 치는 것보다는 날짜가 확정됐으니까 물고 늘어지셔야 됩니다. 그죠? 물고 늘었다가 차후에 어쨌든 이슈가 계속 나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회담 전에도 주가는 좀 어느 정도 많이 올라갈 거예요. 작년에도 그랬거든요. 그죠? 작년에 회담하기 전에 주가들이 많이 올라갔습니다. 그죠? 이번에도 그러지 않을 거라고 좀 보는 부분이고, 어쨌든 내 갭이 뜨면은 뭐 좀 하기가 좀 그렇습니다. 요거는 28,000원에서 27,000원 이렇게 보시면 되고, 26,000원 여기 깨지면 손으로 잡으시면 되니까. 대원전선은 한 2,050원에 한번, 뭐 1,950원에 한번, 여기 1,900개 손 이렇게 잡고 보시면 되는 거고. 이렇게 두 종목은 해드리는데요. 아마 내 갭들 가능성이 저는 높다고 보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장중에 댓글로 이렇게 좀 카페에다 댓글 남겨드릴 테니까 참고로 좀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혼자 하기 힘드신 분들은 같이 한번 해보시고요. 남북경협주는 어쨌든 간에 저는 이게 2020년도까지는 이어지는 거예요. 2020년도. 김정은 위원장이 경제건설 5개년 계획이 이제 내년에 끝나기 때문에 계속 이어지는 거고, 제재가 다 풀리기 전까지는 남북경협주는 항상 늘 재료를 갖고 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죠? 자, 어쨌든 오늘 여기까지만 설명드리고요. 일단 대원전선하고 현대로템 정도 관심 있게 좀 보시라 이렇게 설명드리고, 상황 봐가지고 갭이 너무 높게 떠가지고 다 움직이면은 장중에 눌림목 보고 다른 종목을 댓글로 좀 남겨드리던가 그렇게 할게요. 그 정도만 하시는 걸 하고, 혼자 하기 힘드신 분들은 예, 여기다 문의해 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